승부가 있는 모든 곳엔 승부사. 안녕하세요. 승부사걸 엠씨 강세련입니다. 전 세계 모든 경기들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짜릿한 베팅 시뮬레이션 게임 승부사 온라인 본격적으로 즐겨볼까요?
그럼 본격적으로 승부사 온라인을 시작해볼까요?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 후 승부사 아이디로 로그인, 캐릭터 선택과 닉네임 선정하는 화면이 나오죠? 음, 절 닮은 예쁜 캐릭터를 선택하고 닉네임은 승부사걸.
우선 게임을 즐기시려면 클럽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이곳에 보이는 클럽 찾기를 선택하면 와, 정말 많은 클럽들이 있네요. 종목별로 개성도 다양하고 배당도 가지각색! 특히 이곳에 가용머니 보이시죠? 클럽이 보유한 총 금액이 나오기 때문에 절대 먹튀란 불가능하겠죠? 클럽이 보유한 머니가 없으면 베팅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먹튀를 미리 방지할 수 있겠죠?
저는 여기 다양한 클럽 중에 맨 위에 있는 강원랜드 클럽을 선택해 볼게요. 이렇게 클럽을 가입하고 클럽 방문을 딱! 자, 어떤 게임을 해볼까요? 크로스, 승무패, 핸디캡, 언더 오버가 보이시죠? 이 중에 베팅 타입을 고르시면 되는데요. 어머, 실시간 라이브 베팅이 있어요. 실제 경기를 보면서 베팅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와, 정말 대박이네요. 저는 크로스 베팅을 선택하겠습니다. 와, 다른 곳보다 배당이 훨씬 높은데요? 단폴 갈까, 다폴 갈까? 음, 저는 세 폴드를 선택하겠습니다. 선택이 끝났으니 베팅 슬립을 열고 백만 지머니를 입력하고 베팅하기를 누르면 베팅 끝! 정말 쉽죠? 밖으로 나와 마이룸으로 가셔서 베팅 내역에 가면 내가 베팅한 목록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 꼭 적중되면 좋겠다. 승부가 있는 모든 곳엔 승부사!